세운 씨가 깜짝 놀랐어요.
깜짝, 여기 진짜 놀랐어 아까.
네.
와. 야, 이거를 이야, 진짜 <laughs> 너무 놀래가지고 네, 진짜 이거는 말이 말을 못 하겠어요.
음정 하나 딱 냈는데 거기에 우선 반하게 되는데 그 노래 속에 푹 빠져가지고 너무너무 예쁘게 잘해요.
음.
아,
네.
아, 진짜 박수가 절로 나오네.
첫 소절에 모두를
네.
오유진 양은
놀래게 하는.
네.
경연할 때부터도 기존 기성 가수에 비해서 부족한 게 나이밖에 없었어요.
아.
근데 이제 더 기량이 성장할 테고
네.
네.
우리 유진 양의 막 스무 살, 스물다섯 살 계속 활동하는 모습이 너무 기대돼요.
네.
진짜 오늘 아빠 미소 나오더라고, 아빠 미소.
아빠 미소 나왔죠? 오빠 미소 나왔어요. 이번엔 정말 모르겠어요. 얼굴을 막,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실력적으로. 야, 그렇다. 되면 이제 우리 유진이 어깨가 좀 무거운데요.
기다리면서.